안녕하세요. 좋은씨앗교회 집사 이나연입니다. 오늘 좋은씨앗교회 찾아주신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. 제가 좋은씨앗교회에 출석한 지 벌써 9년이 되었습니다. 9년 동안 참 너무 좋은 일이 많았었는데 제가 이 좋은씨앗교회를 오게 된 계기가 있어요. 제가 미용실을 하고 있었는데 그 옆에 옷가게가 있었거든요. 근데 옷가게 사장님께서 어느 날 저보고 요 앞에 교회가 생겼는데 한번 가보자 그러시더라고요. 그런데 별로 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싫어요 그랬어요. 그랬더니 다음에 또 가보자, 교회 한번 가보자 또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싫다니까 왜 자꾸 권하세요 그랬어요. 그런데 자꾸 거절하기가 미안해서 그래요, 그럼 한번 가보죠 뭐 그랬어요. 근데 그날이 수요일이었거든요. 수요일이었는데 수요일 날 이제 수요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그날 목사님께서 예배 중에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 말씀을 듣는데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. 마음 깊은 곳에서 기쁨이 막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에 가서 또 들어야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이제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계속 주일 예배에 참석하게 되면서 어느 날 예배 중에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었던 죄들이 파노라마처럼 쫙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 막 눈물이 한없이 쏟아지는 거예요. 하나님, 막 속에서 울부짖으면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세요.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멈추지 않는 거예요. 그 회개의 눈물이 얼마나 쏟아지는지 마치 강물을 이룰 것처럼 굵은 눈물이 한없이 쏟아지면서 하나님 잘못했어요. 속에서 막 부끄러웠지만 예배 시간이라 막 속에서 솟아오르는 그 회개의 눈물을 멈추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정말 한없이 울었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이제 예배에 가는데 그 기쁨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. 그 예배에 걸어가는 그 잠깐의 짧은 거리가 구름 위를 떠서 가는 것처럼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고 벅차고 막 이런 느낌. 그래서 막 구름 위에서 덩실덩실 춤을 추고 싶은 그런 막 생각이 날 정도로 그 잠깐 가는 그 짧은 거리가 너무 행복했던 거예요. 그런데 저도 이제 굉장히 힘들 때가 있었어요. 정신적으로, 육체적으로, 뭐 경제적으로 정말 많이 힘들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무기력하게 이렇게 쭉 지내고 있을 때 어느 날 집에 가서 옷도 안 갈아입고 가방도 안 내려놓은 채로 리모컨을 우연히 탁 틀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인이 있거든요. 그분 성함이 정호승 시인인데 그분이 인문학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분의 텔레비전을 딱 트는 순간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여러분 바닥에 감사하십시오 그러는 거예요. 바닥이 있기 때문에 바닥을 딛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. 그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이렇게 뭐랄까 이번에는 정말 감사의 눈물, 나보다 더 나를 잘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또 이렇게 위로하시고 나를 다시 세우시는구나 싶어서 이번에는 감사의 눈물이 또 펑펑 <laughs> 쏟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면서 제가 정말 감사의 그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저의 짐은 정말 무거웠어요. 어깨에 정말 무거운 짐들이 얹어져 있는 것 같았는데 정말 신기하게 그 다음 날부터 나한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정말 몸도 마음도 굉장히 가볍고 정말 씩씩하게 다시 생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근데 그런 경험이 저한테는 정말 신기한 그런 경험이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오신 여러분들도 주님 안에서 늘 감사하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<laughs> 뭐랄까 이제는 그런 어려운 일, 신앙생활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믿음으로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아요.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한 삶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안에서 감사합니다.